요한계시록 55강. 장엄함과 왜소함은 공존할 수 없다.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장대한 천사가 바다와 땅을 발로 밟고 우레보다 큰 소리로 우주를 진동시키는 장엄한 이미지를 상상해 보라. 천사의 발 아래에 있는 세상이 무엇이며 세상에 있는 것들 중에 생존하는 것이 하나라도 있겠느냐? 장엄함은 오직 하나님께 속하고 하나님은 네 안에 계시니 장엄함이 네 안에 있느니라. 꿈꾸는 아들의 에고는 하나님의 장엄함을 알아차리지도 못하고 이해하지도 못하나니 에고는 자신의 적이 자기를 공격했다고 믿고서 너를 에고의 보호 안으로 돌아오도록 속이느니라. 에고의 왜소함은 하나님의 장엄함에 대한 너의 대안으로 선택한 것이라. 하지만 네가 아무리 희미하게라도 하나님과 자신의 장엄함을 알아차리게 될 때마다 자동으로 에고를 버리게 될 것이니 하나님과 너 자신의 장엄함 앞에서 에고의 무의미함은 너무나 명백해지기 때문이라. 육신의 에고는 눈에 보이는 세상과 몸을 실제라는 믿음에 근거한 왜소함이니 에고의 왜소한 믿음의 본질은 경쟁과 공격이며 타인보다 뛰어나려고만 하는 망상이라. 에고는 의심과 사악함 사이를 오락가락하나니 자신에 대하여 절망하는 것은 의심의 상태요, 의심을 증명하기 위하여 사악하게 변하여 공격이라는 환상을 해결책으로 선택하느니라. 왜소한 에고는 공격과 관련짓지 않고서는 전혀 판단할 수 없으니 지금 공격할 것인지 나중에 공격할 것인지만 결정할 뿐이라.
왜소한 육신의 에고는 너의 해방을 가로막기 위해 에너지를 회복하고 결집하려고 갖은 노력을 다할 것이나 에고는 하나님의 장엄함 앞에서 꼼짝도 하지 못할 것이니 너의 실제성에 대한 약간의 믿음만으로도 너의 마음에서 왜소한 에고를 몰아내기에 충분할 것이라. 장엄함에는 환상이 전혀 없는 실제이므로 영원한 실제를 부정할 수 없는 확신을 줄 것이니 장엄함은 왜소한 에고의 판단을 무효로 하고 너의 자유함을 확립해 줄 것이라. 왜소한 육신의 지각은 실제가 아닌 환상에 대하여 옳고 그름으로 판단한 것이므로 모두 거짓일 뿐이니 꿈속의 일을 육체를 따라 판단하지 말고 오직 꿈에서 깨어나기 위해 기도하라. 빛과 어둠이 공존할 수 없고 하나님과 우상이 공존할 수 없듯이 하나님의 장엄함과 사람의 왜소함이 공존할 수 없느니라.